네온 와이어, 네온 철사와 전기 회로를 이용을 해서 우리 간단하게 조명 만들기 활동을 지금부터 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준비물을 확인해 보면 전구 역할을 하는 네온 철사, 전선 역할은 이렇게 커넥터에 연결되어 있는 전선들이 되겠죠. 그리고 전지는 이렇게 에이에이 전지가 이렇게 커넥터와 연결된 인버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우리가 해볼 활동은 이렇게 네트망에 직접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볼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냥 내가 머릿속으로 구상해서 할 수도 있겠지만 좀 더 안정되게 예쁜 도안을 만들기 위해서 에이포 용지에 직접 도안을 한번 그려서 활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활동에서 신경 써야 할 부분은 사실은 이 네온 철사가 한 번에 처음 시작점부터 마지막 점까지 끊기지 않고 한 번에 가는 게 가장 좋거든요. 물론 불필요한 부분이 생기면 검은색 절연 테이프로 붙여도 되지만 기왕에 도안을 작업을 할 때 한 번에 연결돼서 그림이나 글씨를 완성하면 더 좋겠죠. 저는 이번에 꽃을 한번 도안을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어, 머릿속으로 구상한 거, 그 다음에 인터넷 자료를 찾아본 거를 토대로 한번 그려볼게요. 인버터가 네트망을 기준으로 이렇게 있다면 저는 여기 아래쪽에 인버터를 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급 수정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수정이 다른 게 수정이 아니라 원래 처음 그릴 때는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 끝지점부터 이렇게 갈까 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가게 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얘를 네트망에 연결할 때는 사실은 케이블 타이 같은 걸 이용을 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공예용 철사를 이용해서 고정을 시킬 수도 있어요. 저는 작업을 조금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공예용 철사로 먼저 고정을 첫 시작점부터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실제 할 때도 아, 어느 점부터 시작해서 인버터의 위치는 어디에 놓으면 좋겠구나 까지도 생각을 해두면 훨씬 더 작품을 만드는데 유리하겠죠? 저는 이렇게 바로 올라가게끔 하면 되고, 이렇게 된다면 아까 위에서부터 그려왔다면 이제 아래서부터 거꾸로 가는 형태로 이렇게 가면 되겠죠? 저는 지금 하면서 바로 네트망에 고정을 하려고 일부러 도안을 지금 밑에 두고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와이어는 얼마만큼씩 끼워줘야 하나요? 라고 궁금할 수도 있는데 사실 그거 역시 도안의 그림 형태에 따라서 어디를 고정해주면 좀 더 안정적으로 얘가 표현이 되겠구나 하는 부분을 신경 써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꽃잎 부분이 여기서 한번 이렇게 꺾어질 거라서 요렇게 가볼게요. 지금 제가 선택한 네온 철사는 어, 판매되는 것 중에서 제일 얇은 두께를 지금 구입을 했어요. 굵을수록 어, 장단점이 물론 있겠죠. 굵을수록 좀 더 밝게 표현이 된다라는 장점이 있겠지만 상대적으로 제가 활동을 해보니까 굵으면 이 와이어로 모양을 잡기가 상당히 또 어려워지는 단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이들하고 활동할 때에는 이렇게 제일 얇은 두께로 하는 게 어, 색깔 표현도 그렇게 부담되지 않고 적절, 적절히 잘 되고 무엇보다 아이들이 만드는 데 있어서 불편하지 않게 쉽게 본인의 디자인을 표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공예용 철사로 이렇게 고정을 하는 과정에서 학생들이 손을 다치지 않게끔 안전지도도 잊지 말아야겠지요. 중간에 제가 막 이렇게 해본 이유가 뭐냐면 하다가 어, 짧으면 어떡하지라는 <laughs> 걱정이, 원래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도안을 그리고 실 같은 걸로 쭉 나는 얼마 정도의 길이가 필요하구나를 안 다음에 주문을 해서 활용하면 제일 좋거든요. 그런데 저는 먼저 철사를 구입해놓고 도안을 만든 케이스다 보니까 어, 하다가 짧으면 어떡하지라는 고민에 빠져서 일단 대략적으로 모양을 만져봤더니, 만들어 봤더니 다행히 짧지 않겠네요. 그래서 이제 다시 만든 모양대로 잡아주면서 모양을 확정지어서 만들어 볼게요. 짠! 어떤가요? 이렇게 저는 너무 와이어를 막 많이 사용하지 않고 꼭 필요한 부분만 사용을 하고요. 일부러 좀 입체감이 있게끔 이렇게 띄워놓고 자-, 디자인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제가 만들었지만 왠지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laughs> 느낌이 드네요. 자, 이제, 어, 이렇게 전구 부분에 해당되는 네온 철사의 디자인이 전부 다 마무리되면 전선이 연결된 커넥터를 같이 우리가 함께 끼워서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나면 끼워주는 거고요. 전지가 들어있는 인버터, 자, 전류를 통하게 하면 불이 들어오겠죠. 밤에 보면 조금 더 멋지고 감성 돋는 네온 조명, 네온 디자인이었습니다.
자, 이번 작품은요. 혹시 어떤 글자인지 아시겠어요? 첫 번째 글자는 일부러 디자인적인 가미를 해서 이렇게 좌우 대칭으로 표현을 한 거예요. S C I E N C E. Science죠. 너무 멋지죠? 이 디자인 같은 경우는 네트망은 지금 블랙 색상을 활용을 했고, 아까와 다른 점이 있다면 뭐냐면 중간중간을 공예 철사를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글루건을 활용한 겁니다. 즉 어떤 형태로 고정을 하든 안전하게 학생들이 편하게 활동할 수 있는 형태로 자신에 맞는 재료로 어, 작품을 구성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디자인 역시 글씨가 됐든 그림이 됐든 본인을 표현할 수 있거나 본인의 꿈을 나타낼 수 있는, 또는 내가 누군가에게 선물하고 싶다면 그 대상을 위한 목적과 형태에 따라서 다양하게 꾸며볼 수 있겠습니다. 예쁘죠?
자, 이렇게 작품이 완성이 됐는데요. 두 가지의 와이어 색상을 사용을 해서 멀티 커넥터를 이용하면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을 보여줄 수 있고요. 인버터 버튼 조작으로 통해서 이렇게 깜빡이게 하거나 좀 더 빠른 속도로 깜빡이게 하는 기능도 함께 인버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